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활기찬 남구의 소식 전해드립니다. 남구뉴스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대구 남구청이 주최한 이천이십오 앞산 크리스마스 축제가 십이월 이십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앞산 빨래터 공원 일원에서 화려하게 펼쳐졌습니다. 올해 크리스마스 축제는 이틀간 십오만 명의 관심을 받으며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대구 지역 유일한 크리스마스 테마 축제로 자리매김한 이번 행사는 높이 십 미터의 거대한 크리스마스 트리와 수많은 빛 조형물이 어우러진 앞산 겨울 정원을 배경으로 몽환적이고 환상적인 빛의 향연을 선보였습니다. 매시간 흩날리는 인공 눈과 함께 펼쳐지는 스노우쇼는 방문객들을 마치 눈의 왕국으로 초대하듯 마법 같은 순간을 선사했으며 산타클로스가 이끄는 화려한 산타 퍼레이드와 지역 예술인들의 캐럴 공연이 겨울밤 공기를 따뜻하게 채웠습니다. 아이들은 산타와 포옹하며 사진을 찍고 크리스마스 복장을 체험할 수 있는 체험 부스가 진행됐습니다. 또한 지역 소상공인들이 참여한 상생마켓은 크리스마스 감성이 듬뿍 담긴 수제 액세서리와 따끈한 간식 등으로 가득 채워져 방문객들의 발길을 끌었습니다. 남구 문화관광과는 이천이십삼 년 첫 개최 이후 매년 더 큰 사랑을 받아온 앞산 크리스마스 축제가 올해 십오만 명이라는 놀라운 기록으로 마무리된 것은 다 구민들의 관심 덕분이라며 앞으로도 대구의 겨울을 가장 로맨틱하고 따뜻하게 밝히는 대표 축제로 키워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앞산 빨래터 공원 일대의 앞산 겨울정원은 축제 종료 후에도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삼십일일까지 계속 운영되며 대구의 가장 아름다운 야간 명소로 관광객들을 맞이할 예정입니다. 대구 남구청은 지난 십일월 이십육일부터 앞산 숲속 책쉼터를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개방하고 있는데요. 앞산 숲속 책쉼터에는 펜션형인 바람채 다섯 개 동, 게르형인 햇살채 아홉 개 동, 돔형인 별빛채 두 개 동이 마련되어 있으며 오픈과 동시에 전량이 매진될 만큼 호응도가 높습니다. 지난 십이월 일일에는 새롭게 오픈한 앞산 숲속 책쉼터를 기념하는 개장 기념식도 개최됐습니다. 대구의 대표적인 자연 명소인 앞산에 위치한 앞산 숲속 책쉼터는 자연 속에서 독서를 즐기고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으로 육천여 권의 도서 자료와 숲속 도서관, 무인 카페 등 다양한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지난 십이월 일일에 진행된 앞산 숲속 책쉼터 개장 기념식은 어린이 치어리딩 공연과 캘리그라피 퍼포먼스, 그리고 테이프 커팅 순으로 진행됐으며 앞산 숲속 책쉼터의 개장을 다시 한번 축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용객은 남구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 또는 유선으로 예약 후 방문하여 이용요금을 지불하는 방식으로 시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쉼터를 제외한 숲속 도서관과 잔디광장 등은 예약 없이 누구나 자유롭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지난 십이월 육일 영남이공대학교 내 협동관 앞 광장에서 대구 남구 반려동물 위드 페스타가 개최됐습니다. 이날 페스타에는 반려동물 양육 가구를 포함한 많은 시민이 참여하여 급증하는 반려동물 양육 추세에 발맞춰 올바른 반려문화와 페티켓을 공유하고 반려인과 비반려인이 함께 소통하며 즐기는 건전한 축제의 장이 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예절교육, 행동교정 전문가 상담, 반려동물 인생 네컷과 반려동물 캐리커처 등 가족과 반려동물이 특별한 추억을 기록할 수 있는 체험 부스가 마련되어 관람객들에게 많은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와 함께 유실 방지 및 법규 준수를 위한 인식표 만들기와 기본적인 위생관리를 위한 반려동물 위생미용 부스도 많은 인기를 끌었습니다. 더불어 이번 페스타에는 대구 지역 최초의 공공 반려동물 지원센터인 남구 반려동물 지원센터 개소식을 겸하여 진행되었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남다릅니다. 남구 반려동물 지원센터는 향후 유기동물 보호 및 입양을 위한 안정적인 공간 제공은 물론 반려동물 관련 문화교육과 프로그램 등을 운영하며 반려동물 복지 서비스의 핵심 거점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남구 경제일자리과는 생명 존중과 책임의식을 확산시키고 반려인과 비반려인 모두가 행복하게 공존하는 반려동물 친화도시 남구를 조성하는 것에 행정력을 집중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날 지역대표 관광명소인 앞산 빨래터 공원에서 이천이십오 앞산 해넘이 축제를 개최했습니다. 남구는 매년 해맞이 행사를 신천 둔치에서 개최했으나 이천이십삼 년부터 해넘이 전망대가 있는 앞산 빨래터 공원에서 주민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송구영신 행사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이번 앞산 해넘이 축제는 크리스마스 트리와 빛 조형물이 있는 앞산 겨울정원의 볼거리와 한 해를 마무리하는 퍼포먼스로 가족과 연인들이 차분하게 즐기면서 보낼 수 있도록 준비됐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한 해의 마무리와 희망찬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새 출발을 주제로 한 클래식 공연과 대북 공연, 그리고 지역 가수들의 트로트 공연으로 주민들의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또한 해넘이 일몰 감상을 비롯한 새해 먹거리 부스도 운영됐습니다. 남구 문화관광과는 다사다난했던 올 한 해의 마지막을 앞산 빨래터 공원에서 보내고 앞산 해넘이 축제를 통해 새해에는 많은 분들이 좀 더 행복하고 즐거운 한 해가 되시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남구 대명 구동 행정복지센터는 남대영 기념관에서 행복마을 팔순 효잔치를 개최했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이어져 올해 일곱 번째를 맞이하여 어느덧 대명 구동의 대표 행사로 자리매김한 행복마을 팔순 효잔치는 매년 관내 조직단체 회원들과 주민들의 많은 참여와 후원의 손길로 어르신들의 팔순을 축하하는 뜻깊은 행사입니다. 올해 팔순을 맞은 관내 저소득 어르신 열 명을 비롯해 주민 이백여 명을 초청해서 주민들이 직접 준비한 우쿨렐레 공연과 훌라댄스 공연 등을 선보이며 팔순잔치의 흥겨운 분위기를 북돋았습니다. 또한 귀여운 아이들의 공연으로 관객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하였으며 아이들이 직접 어르신들의 팔순을 한마음으로 축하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대명 구동장은 풍요로운 계절에 대명 구동 주민 모두가 마음과 마음이 연결되는 따뜻한 공동체를 만들어 모든 어르신이 존중받고 사랑받는 삶을 누리실 수 있도록 힘을 모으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남구 뉴스를 마칩니다. 올 한 해도 시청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